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청파초등학교 6학년 학생입니다. 우리 학교에 1학기 신문이 나왔네요. 코로나로 멈출 것 같았던 학교에도 많은 일이 있었어요. 무슨 이야기인지 한번 볼까요? 먼저 교장 선생님의 인사말이 있네요. 사랑하는 청파 어린이 여러분, 코로나19가 지속된 2021학년 1학기 동안 학교폭력 캠페인 소식이 있네요. 무심코 뱉은 말이 친구에게 상처가 될 수 있으니 서로 조심하며 학교에서도 그리고 사이버 공간에서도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어린이가 되도록 해요. 그리고 6월 14일부터 18일에는 친구사랑 표현대회를 실시했어요. 친구와의 우정, 평화로운 놀이반, 학교폭력 예방을 주제로 그리기와 글짓기를 해봤어요. 친구에게 표현하지 못했던 미안함과 고마움을 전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굿네이버스와 함께한 학교폭력 예방 교육도 있었네요. 학년별로 교육이 따로 진행되었어요. 학교폭력을 방관하는 것도 동조가 될 수 있음을 새로 알았어요. 서로의 입장이 되어보고 공감하고 이해하면 학교폭력이 없어지지 않을까요? 5월 1일에는 학생자치회 주관으로 스승의 날 행사가 있었네요. 4, 5, 6학년 임원들이 학생자치회에서 준비한 꽃을 전교 선생님께 전달드리고 각 학급에서는 감사의 편지를 전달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선생님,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 학교에선 여러가지 특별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먼저 올해 3월부터 운영된 비대면 원어민 교실입니다. 방과 후 학교 수업으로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서 비대면 쌍방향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1기는 스피킹 위주의 비대면 원어민 교실로 진행되었고 2기부터는 교내 컴퓨터 교실에도 수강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4월부터는 발레 수업이 시작되었어요. 1학년에서부터 2학년 학생들이 대상으로 발레 기본 용어, 인사법, 기본 동작을 배우고 있습니다. 팔, 다리를 축축 뻗어주면서 자연스럽게 유연해지고 신체 발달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2학기에도 매주 1시간씩 1학년에서 2학년 학생들은 12월까지 발레 수업이 계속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1학년에서 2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신체 표현 중심의 통합적 음악예술 교육 프로그램인 유리드라믹 피아노 교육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단순히 건반을 눌러보는 활동이 아닌 신체, 미술 표현이 더해진 유리드라믹 피아노 교육. 부러워요. 1학년에서 2학년 학생들. 음악에 덩기덕 쿵떡, 국악에 빠질 수 없죠. 전학년 대상으로 국악의 기초지식, 국악악기의 기본주법, 장구의 기초장단부터 간단한 사물장구 장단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절로 어깨를 들썩이게 만드는 우리 국악 최고.
5월부터 한 달 동안 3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코딩 교육이 진행되었어요. 부모님 세대에서는 영어, 중국어가 중요했던 만큼 이제는 코딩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3학년에서 4학년 학생 친구들에게는 코딩의 기본을 알 수 있도록 활동이 진행되었고, 5에서 6학년 학생 친구들에게는 응용할 수 있는 다양한 코딩 미션을 수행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려웠지만 간단한 프로그램을 만들어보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2학기 코딩 교실도 너무 기대돼요. 어린이날에는 학급별 체육 행사가 있었어요. 원래 전교생 동시에 실시했던 체육대회였지만 올해는 체육관을 학급별로 시간 배정하는 체육행사로 전환되어 진행을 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끝나고 운동장에서 다같이 하는 체육대회가 열렸으면 좋겠어요. 이상 서울 청파초등학교 1학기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름방학 동안 바깥 활동은 많이 못했지만 추천 도서를 포함해서 책도 많이 읽고 손 씻기, 마스크 착용 등 개인 방역도 잘 지켜서 즐겁고 건강한 여름방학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